대한민국 양주시입니다. 육백여 년의 역사를 간직한 전통과 문화, 예술이 살아 숨쉬는 양주시. 양주는 아름다운 자연과 농촌, 첨단 스마트 도시가 어우러진 미래형 복합도시로 경기 북부의 본가, 경기 북부의 중심, 감동도시 양주시입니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관문인 양주시는 지금의 서울특별시 중랑구, 동대문구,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와 의정부, 동두천, 남양주, 구리 등을 포함했던 웅군입니다. 양주시는 국가 중요무형문화재 이 호인 양주 별산대 놀이, 풍년 농사를 기원하는 소놀이 굿, 우리나라 고유의 장사 문화를 보여주는 양주 상여와 회다지 소리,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온릉과 양주 농악 등 유구한 역사만큼 찬란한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칠공팔공 추억의 명소였던 송추, 일영, 장흥 관광지의 재탄생, 대한민국의 힐링 공간이 되어준 핑크뮬리 사 대 성지와 국내 최대 천일홍 꽃밭, 영국 비비씨가 선정한 동화 같은 화가 양주시립 장욱진 미술관과 민복진 미술관, 하늘의 별을 볼 수 있는 송암 스페이스 센터, 장흥 가나아트파크 등 과거, 현재, 미래를 잇는 문화유산을 간직한 양주 시민, 대한민국 국민, 세계가 누리는 문화도시 양주시입니다. 역사와 전통을 간직한 경기 북부의 본가, 천혜의 아름다운 자연과 찬란한 문화를 간직한 양주시. 이제 양주시는 평화와 번영의 시대, 경기도를 넘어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시민이 꿈꿔왔던 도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시민이 감동받는, 시민이 감동 주는 대한민국 최고의 감동도시. 여기는 양주시입니다.